안녕하세요, 럭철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반프레스토 bwfc 롤로노아 조로입니다. 이천십칠 년 비더블유에프씨에서 우승을 차지한 조형이에요. 발매는 이천십팔 년 팔월에 됐는데요. 제가 당시에 오사카 여행을 갔었는데 그때 막 발매가 돼서 대대적으로 막 디피가 돼 있고 홍보를 하고 있더라고요. 발매 당시에 인기가 굉장히 좋았어요. 조형도 뭐 우승작 조형이라서 의심의 여지가 없고 도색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왔는데요. 그래서 한때 프리미엄이 붙기도 했던 제품이에요. 근데 다행히 올해 이월에 재발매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쉽게 구할 수 있게 됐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삼월에 친구가 선물을 해줬어요. 근데 리뷰를 못하고 있다가 이제서야 리뷰를 하게 됐네요. 프리미엄이 붙었던 제품인 만큼 정말 잘 나왔는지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개봉을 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박스가 과대포장인 줄 알았는데 구성품이 상당히 풍성하네요. 먼저 첫 번째 봉지에는 조로의 칼 두 자루, 슈스이와 삼 대 귀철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지지대가 들어있네요. 그리고 두 번째 봉지에는 조로의 헤드와 조로의 상체, 그리고 조로의 옷이죠. 허리에 두르는 요 옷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세 번째 봉지에는 조로의 하체와 요 검은 발판이 들어있습니다. 발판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검은색이 아니에요. 살짝 반투명한 느낌이고요. 이렇게 비더블유에프씨라고 이름이 새겨져 있네요. 검이 피규어에 비해 굉장히 크게 나온 느낌이에요. 먼저 삼 대 귀철인데요. 날 부분에 이렇게 파란색 문양이 굉장히 정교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쪽 코등이 부분에도 약간 메탈릭한 도색을 적당하게 넣어줬네요. 슈스이도 마찬가지예요. 슈스이는 요 날 부분이 진짜 화려하잖아요. 이런 화려한 날 부분에 문양을 정교하게 다 표현을 해줬고요. 이런 코등이의 꽃 모양도 훌륭하게 재현이 됐네요.
A few moments later.
bwfc 조로의 개봉을 마친 모습입니다. 야마구치 노리유키 조형사의 작품이에요. 이분을 주목하셔야 되는 게 하반기에 출시될 에스엠에스피 에이스를 조형하신 분이에요. 이외에도 좌상 레일리, 조형왕 바운드맨 등 되게 걸작들을 많이 만드셨더라고요. 펄쩍 뛰고 있는 피규어라서 높이가 좀 높은데요. 칼 끝까지 높이가 이십구 센티미터입니다. 아츠제로 호랑이 사냥 조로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펄쩍 뛰어오르는 포즈의 조로는 이 두 가지가 가장 대표적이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크기 차이가 좀 있죠. 저는 아츠제로랑 비슷할 줄 알았는데 지금 bwfc 조로가 덩치가 훨씬 크고요.
그리고 호랑이 사냥 조로는 삼 도류고 요 bwfc 조로는 이 도류를 쓰고 있다는 뭐 차이점도 있겠네요. bwfc 조로는 아츠제로랑 같이 두면 좀 잘 어울릴 포즈이긴 한데 사이즈가 안 맞아서 좀 큰 사이즈의 반프레스토나 제일복권 중에서 짝을 찾아봐야 될 것 같네요. bwfc 미호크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사실 조합을 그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게 이렇게 완벽하게 세트로 나온 제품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미호크는 아래에서 위로, 조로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시선까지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는데요. 피오피 맥시멈에서도 이렇게 미호크와 조로의 대결 구도를 연출할 수 있지만 가격대가 부담되신다면은 이렇게 반프레스토로 저렴하게 조로와 미호크의 대결 구도를 연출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헤드를 자세히 살펴볼게요. 참격을 날리고 있는 표정이라서 얼굴이 굉장히 많이 일그러져 있죠. 눈이 특히 무서운 것 같아요. 요 부릅뜬 눈은 진짜 약간 소름이 돌 정도고요. 그리고 요 두건 때문에 눈 주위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림자가 지면서 뭔가 카리스마가 더 강조된 것 같은 느낌도 드네요. 입 모양도 굉장히 실감나죠. 이렇게 꽉 다문 입술과 일그러진 입 모양에서 힘이 정말 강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힘을 주고 있다는 느낌은 몸에서도 충분히 받을 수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목 쪽에 핏줄이 선명하게 올라온 게 보이시죠? 요런 핏줄이 팔까지 요렇게 군데군데 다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몸 구석구석 핏줄까지 이렇게 올라온 거를 선명하게 표현해주면서 조로가 일격을 날리기 위해서 정말 온 힘을 집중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잘 드러내준 것 같네요. 전체적인 근육도 그렇게 과하지 않게 표현이 됐어요. 적당한 선명도로 약간 실전 압축형 근육 그런 느낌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가슴 근육과 복근도 적당한 선명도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팔 근육 부분도 그렇게 오버하지 않고 적당한 선명도로 표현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로가 팔을 넓게 벌려서 등 근육이 수축이 됐잖아요. 이렇게 수축된 근육까지 실제 인체의 움직임과 유사하게 재현이 됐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근육의 음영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몸은 굉장히 우락부락한데 뭔가 피부는 아기 피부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 근육에서 아쉬웠던 도색은 대신 이쪽 의류 도색에서 만회가 되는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이쪽 허리에 두른 천 부분은 약간 다른 것 같은 이런 웨더링까지 표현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의상 자체가 한 가지 초록색으로 도색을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밝은 초록색, 어두운 초록색, 여러 가지 초록색을 섞어가지고 굉장히 화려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로가 펄쩍 뛰어오르고 있기 때문에 의류가 이렇게 휘날리는 모양도 굉장히 중요했는데요. 이렇게 휘날리는 모양 자체도 몸 동작과 반대로 굉장히 뒤쪽으로 크게 휘날리고 있죠. 이런 크게 휘날리는 조형도 굉장히 실감나고 생동감 있게 표현이 정말 잘 됐네요. 조로 피규어는 요 칼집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주잖아요. bwfc 조로도 원작의 모양을 똑같이 재현해 놓았고요. 슈스이 같은 경우에는 요 장식까지 달려있어요. 저는 이게 실제 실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연성이 있는 플라스틱으로 굉장히 실감나게 제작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뽑지 않은 요 하얀색 화도일 문자도 원작과 똑같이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제작이 잘 됐네요. 의상 아래쪽에 이렇게 단추를 하나하나 정교하게 표현해준 것도 인상적이고요. 뛰어오르면서 의상이 많이 구겨졌잖아요. 그런 구겨진 느낌을 자글자글한 주름으로 표현해준 것도 눈에 잘 들어오네요. 그리고 바지 주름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음영을 이렇게 넣어줬어요. 그래서 확실히 근육보다 의류에서는 도색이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 하체 조형도 훌륭하죠. 나이키를 뒤집어 놓은 것 같은 다리 모양인데요. 역동성을 충분히 살리면서도 어색하지도 않은 훌륭한 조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bwfc 조로를 살펴봤습니다. 첫 발매된 지 삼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요즘 출시되는 반프레스토 피규어에 꿀리지 않는 퀄리티를 느낄 수 있었어요. 특히 생동감 넘치는 헤드와 역동적인 포즈는 가격 대비 이상의 퀄리티를 보여줬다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이만 원대에서 이 정도의 퀄리티를 보여줄 수 있는 조로 피규어는 크리에이터 조로밖에 떠오르지 않네요. 역동적인 포즈를 취하고 있으면서 가격까지 착한 조로 피규어를 찾고 계신다면 bwfc 조로를 추천드릴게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